안녕하십니까, 치투 인사드리겠습니다. 이번 세, 시간에는요, 제가 이제 작년부터 어, 주의 깊게 봤던 그런 미국 업체 중에 한 업체인데요, 니콜라라고. 어, 이 업체를 제가 작년부터 주의 깊게 봤어요. 주의 깊게 보고 이제 어느 정도 제가 살펴본 뒤 이제 어, 분할 매수로 접근을 시작을 했고요. 어, 그만큼 저의 투자 지분은 별로 되진 않아요. 하지만 이제 분할 매수로서 이제 한 기간을 정해두고 어, 본격적으로 이제 투자하기로 제가 결정을 했고, 어, 투자를 시작을 했으며 지금이 바로 그 적절한 시기가 아닌가. 어, 뿐더러 이제 제가 유튜브 관련해서 이제 계속해서 이제 가상화폐 어, 중에서 제가 투자 리플 관련돼서 이야기를 했었고, 어, 제 이제 유튜브에 어, 어느 정도 범위를 넓히기 위해서 어, 하나 둘씩 어, 투자 매개체에 대해서 차츰차츰 늘려갈 예정이고요. 그 이제 첫 번째가 니콜라가 아닌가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니콜라 같은 경우는 어, 분할 매수로서 접근을 만약에 하신다면 분할 매수로 저는 이제 접근을 했고요. 만약에 저희 구독자분들께서도 매수를 하고 싶다, 관심 있다 하시면은 그냥 소량으로 분할 매수를 시작을 하시고 뭐 접근을 하시는 게 굉장히 좋지 않을까 보고 있습니다. 간략하게 니콜라가 이제 어떻게 보면 수소 관련된 어, 이런 트럭을 어, 이제 첫 타겟으로 잡았는데, 이런 트럭보다는 전체적인 수소 생태계의 구축을 위한 수소 에너지 회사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리플을 빗대어 보자면 리플도 송금을, 은행 간 송금을 목적으로 한 그런 회사인데, 그 리플에 대한 상업성뿐만 아니라 가치성에 대해서 저희가 투자를 했었잖아요. 뿐만 아니라 니콜라도 그 생태계를, 어, 수소 생태계를 넓게 보시고, 어, 거기에 따라서 적, 적합한지 아니면 투자할 가치가 있는지 없는지 그 부분에 대해서 생각을 하시면은 굉장히 또 이 니콜라가 논란이 있는 그런 회사긴 하지만 어, 그만큼 투자할 가치가 어느 정도는 있다. 이게 또 뭐 이런 식으로 한다는 건데요. 그냥 한번 보시라고 그냥 니, 간단하게 니콜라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요. 지금은 씨이오가 마크 러셀입니다. 이 사람이 마크 러셀입니다.
제가 왜 니콜라에 대해서 지금 이제, 어, 분할 매수 시기라고 생각하는 이유가, 굉장히 처음에 상장을 했을 때 굉장히 팔십 몇 달러까지 올라갔어요. 올라갔다가 이제 뭐 저희 나라의 이제 한화 쪽에서도 한 육 퍼센트 정도 투자를 했었고요. 어느 정도 또 이제 시세 차익 보고 좀 팔, 팔긴 팔았고, 또 뿐만 아니라 지엠 쪽에서도 한 십일 퍼센트 투자한다고 했었는데 그게 이제 무산이 되었지만 또 다른 쪽으로 연관돼서 비즈니스를 할 거라고 이야기를 했었거든요. 보시면 굉장히 고점에 있고 찍었다가 엄청 내려왔었죠. 내려오고 이제 요즘 근래에 들어서 이제 차츰차츰 올라가고 있는데, 지금이 굉장히 또 이제 시기적절한 매수 타이밍이 아닌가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뿐더러 지금 니콜라 보시면은 여기 이제 경영진인데요. 여기서 이 메리 이 사람이 또 이제 새로 이사진에 이제 합류한 인물인데요. 이 사람입니다. 이 메리 이 사람이 그 전에 이제 칼리그룹에 있었어요. 어, 칼리그룹, 칼라이 그룹이라고 굉장히 또 이제 세계 삼 위 정도, 삼 대, 삼 대 정도, 삼 대 정도 되겠구나. 삼 대 규모 있는 사모펀드 그런 그룹 출신이거든요. 칼라이 그룹. 칼라일은 케이케이알 블랙스톤 그룹과 함께 사, 세계 삼 대 사모펀드로 꼽힌다. 그만큼 뭐랄까, 어, 얼마 되지 않아서 이 칼라일 그룹 출신의, 어, 이 메리가, 어, 합류했다는 거는 그만큼 어느 정도 또, 어, 후차에 굉장히 또 비즈니스적으로 큰 또 파급력이 보여주지 않을까. 어떻게 보면 이런 니콜라 기업이 굉장히, 굉장히 어떻게 보면 위험한 회사일 수도 보이고요. 당연하죠. 당연하고 이제 뭐 재무 상태도 그렇게 좋지만은 않습니다. 아직까지 상업적으로 판매를 하고 있지 않지만 그만큼 수소, 친환경 그런 이제 키워드를 맞춰 가다 보면요. 지금 바이든 행정부가 추구하고 있는 친환경이죠. 거기에 또 이제 부합하는 그런 업체이고요. 뭐 논란이 굉장히 많았어요. 뭐 사기 업체다 아니다. 뭐 그 뿐더러 테슬라도 그 전에 이제 굉장히 지금처럼 규모가 커지기 전에도 굉장히 사, 어, 사, 사기꾼 기업이다 그런 논란도 많았었고요. 그만큼 니콜라라는 기업에 대해서 미래의 가치성을 보고 투자를 하시면은 그렇게 나쁘지는 않다. 지금 현 상황에서는 굉장히 어떻게 보면 안 좋은 기업이죠. 그만큼 이제 뭐 지엠 투자도 무산이 됐고, 뿐더러 이제 한화 같은 우리나라의 한화 기업도 처음에 한 육 퍼센트 정도 투자를 했었지만 어느 정도 또 이제 시세 차익 보고 팔았기 때문에, 어느 정도 일부분을 팔았기 때문에 그렇게 뭐 좋다라고 말할 수는 없지만, 저는 이제 매수에 들어왔고 그만큼 미래 가치성을 봤을 때 굉장히 좀 탄탄하게 어, 또 테슬라 같은 그런 어, 기업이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하면서 영상을 마무리하겠습니다.